다음은 박용규님과 이영실님의 합송으로 이생진이 시 실컷들 사랑하라와 널 만나고부터를 합송하겠습니다.
실컷들 사랑하라. 이생진. 실컷들 이야기하라. 입이 있을 때.
실컷들 이야기하라 입이 있을 때.
죽은 뒤에 네 유해에서 입술이 뛰겠니?
죽은 뒤에 네 유해에서 입술이 뛰겠니?
실컷들 걸어라 다리가 있을 때.
실컷들 걸어라 다리가 있을 때.
죽은 뒤에 네 발에서 티눈이 생기겠니?
죽은 뒤에 네 발에서 티눈이 생기겠니?
실컷들 사랑하라 가슴이 있을 때.
실컷들 사랑하라 가슴이 있을 때.
죽은 뒤에 네 사랑 간직할 가슴이 있겠니?
죽은 뒤에 네 사랑 간직할 가슴이 있겠니? 널 만나고부터 이생진. 어두운 길을 등불 없이도 갈 것 같다.
어두운 길을 등불 없이도 갈 것 같다.
걸어서도 바다를 건널 것 같다.
걸어서도 바다를 건널 것 같다.
날개 없어도 하늘을 날 것 같다.
날개 없어도 하늘을 날 것 같다.
널 만나고부터는 가지고 싶은 것 다 가진 것 같다.
널 만나고부터는 가지고 싶던 거 다 가진 것 같다.
우리 부부 이영실, 하늘이 맺어주신 인연 우리 부부 50년을 한결같은 믿음으로 이끌고 밀며 살아온 우리.
기쁜 일, 슬픈 일, 언덕을 넘고 강도 건너고 산봉우리도 넘으면서 친구 같고 애인같이 키 큰 나무처럼 믿음직한 모습.
어느 사이.
어느 사이 모습도 몸짓도 취미까지도 닮아버린 우리.
아침에 눈을 뜨면 옆에 누워있는 서로의 모습에 연민의 정이 솟는다.
살다 보니 얼굴에 부드러운 주름이 생기고 그 주름 환한 미소로 지우는 우리.
주어진 시간 동안
더 많이 사랑하고
더 많이 감사하고
더 많이 아껴주고
더 많이 행복하게
살아야겠다.
부부니까
하늘이 맺어주신 인연, 소중한 인생길에 사랑하는 동반자이니까. 소중한 인생길에 사랑하는 동반자이니까.
네, 대단합니다. 네, 부부간에 나오셔서 이렇게.